안녕하세요. 원자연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할 운동 혹시 눈치채셨나요? 바로 어깨 운동인데요. 어깨가 예쁘게 발달을 잘하면 균형 있어 보일 뿐만 아니라 몸의 라인을 좀 더 근사하게 보이게 하죠. 어깨는 삼각근이라고 해서 전면과 측면 그리고 후면 근육으로 나누는데요. 오늘은 골고루 자극을 줘서 남녀 모두에게 아주 좋은 그런 어깨 운동을 해볼 거예요. 지금 바로 물통이나 아령 그리고 이런 토닝볼을 이용해서 저와 바로 함께 할게요.
Front raise입니다. 나에게 알맞는 무게의 덤벨을 선택하고 손등이 앞을 향하게 잡아주세요. 가슴은 당당하게 펴줄게요. 동작을 하시면서 팔을 들어 올릴 땐 덤벨을 눈썹이나 눈높이까지 들어 올리는 게 적당합니다. 또 팔을 내리면서 무게 저항을 어깨 근육으로 버틸 때 근성장이 높기 때문에 팔을 올릴 때보다는 내릴 때 조금 더 천천히 내려주세요. 근력이 어느 정도 좋아졌다고 판단됐을 때 서서히 무게를 올려줄게요. 초보이실 경우 여성은 1에서 2kg, 남성은 3에서 4kg의 가벼운 덤벨로 시작할게요. 20개씩 기본 3세트 추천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어깨 운동의 꽃이라고 불리는 side lateral raise입니다. 초보이실 경우 여성은 1에서 2kg, 남성은 3에서 4kg의 가벼운 덤벨로 시작해 주시고요. 뉴트럴 그립으로 덤벨을 잡아주시고 어깨를 귀랑 어깨 멀어지게 늘어뜨려 주신 뒤에 견갑골을 후인 하강시켜줘서 손의 힘을 가능한 빼주셔야 힘의 분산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팔을 올리면선 팔꿈치를 약간 굽혀서 올려주고요. 중요한 건 또 속도인데요. 천천히 들어 올린 후에 잠시 홀드했다가 더 천천히 내려주세요. 반복 운동이 잘 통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기본 20회씩 3세트에서 가능한 횟수만큼 실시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마지막으론 Bent Over Lateral Raise입니다. 상체를 숙여 허리를 곧게 편 상태를 유지하며 중립 척추를 유지해야 바닥과 완전한 수평을 이룰 수 있습니다. 팔꿈치가 팔을 들어 올리는 동안 천장을 반드시 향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정확한 근육 결 방향대로 운동이 가능합니다. 자극은 어깨 후면에 집중해 주시고요. 시선은 뒷목선 길게 중립을 유지하면서 바닥을 바라보시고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기본 15개에서 20개씩 3세트 추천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네, 오늘은 어깨 근육을 골고루 발달시킬 수 있는 front raise와 side lateral raise, bent over raise 세 가지 동작을 해봤는데요. 여자분들께서는 가벼운 무게로 개수를 많이 해주시고요. 남자분들께서는 무거운 무게, 자신에게 맞는 무게로 개수를 많이 해주시면 좀 더 멋진 핏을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올게요. 여러분, 안녕!